내 이름은 비콘. 나는 버튼 찾기 천재다. 그렇다. 버튼에 재능이 있는 자, 나에게 와라.
푹.
<laughs> 뭐지, 엔피씨인가? 어, 잠깐 움직인 것 같은데? 왼쪽? 왼쪽은 종족 저그 빅민.
퇴!
<laughs> 멀테, 멀테야 히드라. 자, 여기는 풀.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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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오케이.
요!
자, 일단 여러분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요!
자, 저희 세 명이서 할 거고요. 자, 오랜만에 버튼 찾기를 할 겁니다. 이분이 제작자분이신가? 뭐야, 왜 거기다 뭐 사, 사, 사단이야? 자, 이 트위치,
뭐야, 장비 받는 거야?
아니, 안 받는 거야.
인스타그램,
그거 내가 던진 거야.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분이 제작자분의 인스타그램이야.
음.
에이제이, 그리고 티맨, 그리고 번번.
음. 음. 번번.
음, 자, 일단 게임모드 투 하고요.
번번. 냠냠.
자, 이, 이 맵에 어, 루, 룰이 있습니다.
네.
자, 게임모드 투 하시고요.
네, 했습니다.
어, 치트는 절대 쓰지 마시고요. 어, 모든 레벨을 깰 수 있다.
네.
그리고 네가 녹화를 한다면 어, 그 맵 링크를 올려달라 라고 하시네요.
비콘아!
어?
이리 와봐, 여기 들어가봐.
아!
오!
뭐야!
나이스! 큰일 날 뻔했네. 아, 놀래랑.
뭐야, 이러고 어디서 또 하나라 해가지고. 야, 너 왜 불타고 있냐, 아직?
<laughs> 아니, 들어갔는데 용암이 있더라고.
뭐야. 자, 어쨌든 여러분들
퇴,
<laughs>
한번 어, 버튼 찾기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 버튼 찾기 이름은 십오 곱하기 십오 버튼이라는 맵입니다.
어,
어.
갑시다.
그러면은 보통, 어, 맵 크기가 그렇던데요.
맵이 십오 곱하기 십오일 것 같은데?
응.
자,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뭐야! 뭐 이렇게 많아?
아니, 열, 열 스테이지까지밖에 없어요.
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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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래?
이거 봐요.
가자.
여기 십, 십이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갑시다.
아, 그럼 여기 원.
자, 샌디 트랩. 음, 모래?
샌디 트랩. 이제 모래에, 모래 함정이 있다는 건데.
모래 함정. 이런데, 이런데 있지.
<clears throat>
어?
음.
여기는 피라미드.
곡괭이 발견!
어? 캐는 데가
어,
곡괭이가 있다고?
있나봐.
염색된 테라코타를 부수실 때, 테라코타가 뭐야?
저거 점토 아니야, 점토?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건가?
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이 보라색 부분 아니야?
부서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고고고고.
역시 여기 있네. 역시 야상대로네요.
야!
뭐야?
오케이!
너 엄청 쉬운데?
완전 쉬워.
좋아, 어렵지 않지? 쓱.
엄청 쉬운데?
자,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버튼을 한번 찾아봅시다.
뭐야 이건?
유후!
플 farmhouse 농장집.
Farmhouse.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집 안에 있다는 건데요.
앉을 수 있어. <laughs>
야, 이거 봐. 여기 앉을 수 있어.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이거?
기발한데?
응?
일단 버튼 찾기의 기본은 이 뭐야 의자 같은데 사이사이 잘 확인해 주고요.
네.
야, 야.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 없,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위에?
오케이. 그럼 밖에 있는 건데?
음,
아니, 왜 이래, 이거? 자동 점프 때문에 자꾸 점프돼.
음,
어, 이런 데 있을 것처럼 생기긴 했다.
팜하우스. 어? 야, 이거 뭐냐?
어, 갑자기 어려워질 리는 없는데요.
야, 이거 봐, 이거 봐. 어, 여기 있다!
오, 나이스!
오케이! 어, 뭐야, 어떻게 좋았대?
야, 왜 내가, 내가 안 가져? 내가 안 가져, 왜?
<laughs> 요,
삼 레벨.
스노우, 스노우.
레벨 삼! 스노우.
스...
이런 건 대부분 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루트가 있고 나무 위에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면 눈블럭 밑에 있거나.
음, 보자.
뭐야, 윌슨!
일단은
윌슨!
이거 봐, 이거 봐, 올라갈 수 있네.
여기 윌슨 있어, 윌슨.
역시. 어, 뭐야?
미션.
어, 어, 요, 요, 윌슨! 나 윌슨한테 갇혔는데요. 나 어떡해?
<laughs> 뭐야, 저기 갇혔다!
아!
형, 우리가 깰, 깰 때까, 깰 때까지 거기에 점프하고 있어.
아! 너무 좋아. 윌슨!
<laughs> 윌슨, 윌슨이랑 잘 놀아.
아, 윌슨 좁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야,
저리 가라, 이 윌슨아.
어, 도도도도도.
이거?
아, 좁아, 어, 좁아, 어, 좁아.
어, 여기 올라와진다.
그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앙?
오, 나이스!
쓱!
뭐야, 너무 쉽잖아. 뭐야, 탈출했네, Hi.
안 그러면 평생 갇혀 있어야 돼.
아, 형, 윌슨이랑
어, 쉽네요.
캠프.
레벨 사.
그렇다면 보통 캠프 안에 있겠죠?
음, 뭐 상자 열어진다.
그, 그, 요런 밑에.
위에 있나, 여기? 슥슥. 없고요.
밑에 꼭 확인을 해줘야 되고.
힌트가, 힌트가 아니라 레벨 사 캠, 캠, 캠프.
어, 찾았다!
뭐야?
뭐야? 완전 쉽잖아. 여기 있네.
눌러.
어.
응?
뭐야, 아니, 아니라잖아.
뭐야? 낚시당했어. 딱 봐도 올라갈 수 있는 걸 보니까 이거, 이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나, 나 맞아, 나와줬어. 뭐야, 응?
아, 반대쪽에 있었어. 거기랑 똑같은 반대 방향에 똑같은
아,
뭐야?
데가 있었어.
고수다. 레벨 오.
어, 응? 감사합니다. <laughs>
쓱. Welcome to prison.
Welcome to the prison.
일단 감옥 안에 보면 이거 딱 봐도 저거네. 어, 잠깐만. 야!
예, 여기, 어?
야! 야! 누구야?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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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살려주세요.
죄수번호 오공삼.
아, 이렇게 나 여기 누워있으니까 버튼 찾아. 아, 아.
비밀야, 다음 스테이지 못 <laughs>
어?
문 열어.
이거 뭐, 뭐가, 그게 작동했는데?
어, 뭐가 작동했다고?
야, 여기 레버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어디?
여기 레버가 있는데요.
어디? 어? 다이아몬드 블럭 위에 설치 가능.
그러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 저 위층에 그게 있었거든?
아,
근데 없는데요?
여기 있다.
있어? 어디?
대각선에 있어.
없는데요?
왼쪽 위에 있는데?
아, 여기 있다. 뭐야, 이 보호색 뭐야?
오호. 그, 으, 으.
오케이. 가자.
끄끄.
어, 뭐야, 어두워, 이제.
끄끄.
아, 아, 아. 케이블, 터빈.
아, 이런 게 제일 싫은데.
일단 물속에 절대 없고요.
음,
물속에는 있어봐야 상자가 있겠지.
물속에 공간 같은 데가 있다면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물속에 자주 죽던데.
근데 물속에 숨기지는 못해.
어, 뭔가 이, 막 사이사이 공간들이 있는데?
어? 숨길 수 있지 않아? 왜 못해?
물속에는 버튼 못 숨겨.
설치 못함.
어?
응.
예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공간이 있어야 돼.
공간이 무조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휩쓸려서 어, 안
음.
하이?
봐.
이거 봐. 요런, 요런, 요런 계단, 계단 블럭 밑에 공간 있잖아. 이 다리, 다리 쪽에.
하이? 여기 위에서 보면은 더 빨리 보이지 않을까?
음.
그냥 뭔가 물속에 있을 것 같은 필인데요.
음.
근데 이거 어떻게 찾아?
음.
니 절대 안 보이는데? 눈으로는.
물이 반이긴 한데.
어? 어, 찾았다!
어디?
뭐 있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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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방에.
뭐야, 여기 있다! 아, 이 물 뒤에 이거 반블럭 설치해서 물 못 들어가게 한 다음에 저기 서, 해놨네.
우와, 뭐야?
오케이!
고수다, 쁘띠허브.
나이스, 나이스.
고수다. 아우, 눈 아파. 아, 눈 겁나 아팠어, 방금.
이쪽이에요.
뭐야, 말이다, 말. 아!
아야!
한 대 맞고 온다, 이거 무조건?
<laughs> 한
아!
<laughs>
대 맞고 들어와.
왜 때려, 이씨. 오자마자 한 대 때리고 들어가네?
이거 페이, favorite level이라는데, 이거?
어! 버튼 찾았어. 저기 위에 있어.
에?
매사. 어, 뭐야, 저거.
벽 쪽.
아, 저기를 어떻게든 올라가라고? 하나,
점프맵이지, 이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뭐야, 완전 쉬운데요?
하나, 둘. 너무 쉬운데?
어, 잠깐만. 어.
어, 됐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아하!
완전
그래요.
아, 뭐야?
쉽잖아.
너무 쉽지. End Dragon. 아.
오케이.
Sentry old, 어, Stronghold.
준비.
이거는, 음, 있을 만한 데가 이 용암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형, 일로 와봐. 어, 형, 일로 와봐.
용암 안에도 버튼은 못 설치하지만 레버는 설치 가능해.
이 밑에 공간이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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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laughs>
음, 없는 걸로.
아.
잔인해!
누나, 일로 와봐. 여기 들어가봐.
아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빨리 들어가봐!
너가 들어가 봐. <laughs>
뭐야, 지금, 없, 없어지고 싶은 거야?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이, 비밀. 어설픈, 어설픈 행동하지 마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어딜!
예.
음, 어?
야, 여기 왜 쓸, 쓸데없이 이런 게 있을까?
어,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뭔가 누리는 법 소리 나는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이거야, 이거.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어디?
어, 저기 버튼.
어디? 형, 형, 일로 와, 일로 와.
나무 버튼, 나무 버튼, 저기. 아, 왜 때려! 왜 때리냐고!
그럴 줄 알았다, 이것들.
<laughs> 근데 있어, 진짜.
있네. 졸로 가야 되네.
야, 근데 어떻게 누르냐, 이거?
헛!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어떻게 눌러야 되네, 이거. 아, 이거.
어!
야, 내가 눌렀어!
어, 눌렀다!
안 돼! 아, 오케이!
눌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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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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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왔다. 근데 죽는다. 아, 아.
Good stage, good stage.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어! 버튼 찾았어.
벌써?
어.
어디?
어, 요, 여기.
야. 야, 안 눌려!
응. 그니까 짬인가 보네.
눌렀는데?
에?
<laughs>
야, 안 눌리는데, 나는?
어디?
풀 사이 잘해서 눌러봐. 거기 눌려.
저 있네?
야, 안 눌려.
응? <laughs>
나도 안 눌려.
안 눌려!
안 눌려.
아, 안 눌려!
안 눌려요.
왜 안 눌려? 눌리는데.
안,
어, 눌린다, 눌린다. 오케이. 눌리네. 아, 왜 안 눌려, 그게.
아, 눌리네!
자,
아, 이게
뭐야.
마지막 십 스테이지.
왜 안 눌려?
아이, 뭐야, 이거 안 눌리게 왜 안 눌려?
예, 마지막 십 스테이지.
반. 반? 뭐야, 이거 거기 같은데?
됐다! 끝! 엉? 나 진짜 끝났는데요?
어디?
<laughs> 가자마자, 가자마자 수상한 데 있어.
어디?
나 이미 이동해버렸어.
뭐야?
아, 오케이.
뭐야?
오케이. 너무 쉽다.
<laughs> 아, 너무 쉽다.
나만 못 찾는겨?
지금 못 찾고 있어.
뭐야? 아, 여기.
어어어.
아이, 와.
아, 뭐야, 여기?
이야, 깼다.
드디어 끝.
You did it!
You did it.
우후!
어, 완전 이지한데?
와. 너무 이지하잖아.
너무 쉽다.
너무.
너무 쉽다.
야, 이거 너무 쉬웠는데, 이거?
그러니까 초 이지잖아.
<laughs>
한 사십 초 걸릴 줄 알았는데.
야, 일로 와봐. 안 되겠어. 우리 그거 하자. 일로 와봐. 들어, 나, 저, restart 저기로 와봐. 누르고 와봐.
어, 왜요?
자, 우리 너무 쉬웠지?
어,
아니, 완전 어려웠어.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야, 진짜 너무 쉬웠잖아.
응.
응,
우리가 이제 세 명이 같이 들어가는 거야.
응.
들어가서 스, 시작하고 버튼 위치를 다 외운 사람이 이제 이길 수 있는 거다. 어때? 누가
안 돼, 나 한눈 많이 팔았다고.
쓱 들어와라. 간놈 판 사람의 죄지.
어, 어.
오케이.
누가 가장 빨리 먼저 갔느냐다. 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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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케이.
멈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거 이미 다 부셔져 있지? 맞다. 빨리 와. 두 명.
빅민 오빠 와.
어디야, 얘네. 오케이.
예.
이거, 올 생각도 없구먼. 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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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두, 동일성사에서.
아니, 난, 난 딴 스테이지 가자는 줄 알았지.
오케이. 자,
으흠.
시작!
아!
이 등!
<laughs> 나 간다, 나 먼저 간다, 나, 나 먼저 간다.
오케이, 이 등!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오케이, 왔구요. 나와!
오케이! <laughs> 삼 스테이지.
나오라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눌려야지!
음, 여기 어디였지, 삼 스테이지?
야!
아, 내가 눌렀잖아! 아이! 저는 안 눌렀는데.
여기 어디였지?
오케이, 여기 어딘지 모르는데요? <laughs> 아, 여기 어디야? 나, 나와, 나와!
아, 네.
아, 자동 좀, 아, 자동 좀 짜증나. 나 간다? <laughs>
<laughs> 야, 우리 왜 싸우는 건데?
어, 경쟁이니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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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야, 저 곡괭이 드는 게 어딨냐?
예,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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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하다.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때리지 마, 여기 때리지 마.
에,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디, 어디.
때리지 마,
나와, 나와.
때리지 마, 여기! 나 안 눌렀어. 안 때렸어.
야, 근데 니가 안 밀리잖아. 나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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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예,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응?
자, 가위바위보. 이겼다.
응?
이제 주, 저, 나, 나, 나와, 나.
뭐야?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야, 야, 같이 가자. 얘들아, 같이 가자.
빨리 눌러, 아무나 눌러, 빨리.
눌러, 눌러, 눌러. 아니, 누르, 누르고 싶은데. 안 돼, 내가 눌렀어.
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안 돼, 내가 눌렀어. 아, 내가 눌렀어.
오케이.
야호! 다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이거 내가 다 누르고 내가 일 등이지, 이건. 솔직히.
어, 어디였지?
어디였지?
이거 어디였지?
쟤네 모른다, 나이스.
아, 맞다, 여기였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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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아. 나와, 나와, 나와. 나, 어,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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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꾸 올라가, 올라가. <laughs> 나와, 야, 야, 나와, 나와라.
아, 치지마, 치지마, 에, 치지마, 에.
에, 에.
야, 눌러야 될 거 아니야. 다음으로 넘어가야지.
아니, 누르고 싶은데, 밀리잖아요, 일, 이십이라. 아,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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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지 마. 에.
에헤, 에헤.
어, 어.
나이스! 누가 눌러줬다, thank you.
나도 혜택 좀 받자.
칠 스테이지. 느느느, 여긴 쉽지롱.
어, 안 눌려.
나와, 내가 눌러볼게.
<laughs> 누구냐? 눌러준 사람 고맙다. 나이스 칠 스테이지
내가
옆에 있지 마!
클리어.
눌렀어, 내가 눌렀어.
옆에 있지 마! 옆에 있지 마! 옆에 있지 마!
<laughs>
거기 있지 말라고!
팔 스테이지. 오케이, 팔 스테이지 클리어.
나와, 나오라!
알았어, 내가 눌러볼게, 내가 눌러볼게.
나오라고! 그래, 나와, 뒤에 나와봐, 나와봐. 나와 있어. 거기, 저기 가 있어.
아, 비콘이가 때려요.
왜 안 눌리냐, 이거? 이거 왜 안 눌려, 이거? 응? 안 눌리는데?
구 스테이지 어디였지?
야, 넘어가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둘 중에 누구든.
빨리 나와.
오케이, 쿨 스테이지 클리어.
저 영혼제 일 등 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laughs>
오케이, 빅민 일 등.
어이요, 어이요.
끝. 정말 어리석네요. 정말 못하시네요, 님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하시는 거죠?
고수군. 오케이. 내가 먼저 간다. 수고하시고요.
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안녕. 나는 이제 구스테이지란다.
역시 정말 못하시네요, 쁘띠허브님. 어떻게 되신 거죠?
와, 버튼은 대부분 내가 다 찾았는데.
아니, 그럼 뭐 하세요?
정말 못하시네요. 그럼 뭐하세요?
오케이, 마지막 스테이지다.
역시 못하시는데요. <laughs> 정말 못하시네요, 쁘띠허브님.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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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그렇게 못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등!
억울, 완전 억울.
아이, 근데 내, 내가 제일 억울해.
정말 못하시네요.
원래 내, 야, 이거 내가 일 등이야. 원래, 어, 버튼 당사자만 가는데, 어, 빅민하고 뿌띠하고 다 보내가지고 내가 처음에, 에이.
응?
어, 소리예요. 정말 못하시네요, 님들.
잠깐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버튼 찾기
자.
꼴찌님들.
고수가, 어, 진짜 버튼 찾기 못하는 사람들한테, 어. <laughs>
정말 못하시네요.
자, 일단, 버튼 찾기 최종 고수는 일 등, 빅민.
어흠!
자, 기, 기억력을 잘하였으므로 일 등을 수상함.
아.
어흠.
자, 이 등은 비콘. 와!
어흠. 어우, 냄새. 어우. 어우.
아이.
버튼 못 찾는 냄새. 어우.
삼 등은, 아, 아, 냄새. 어, 쁘띠허브!
<laughs> 어우, 어우.
음, 아이, 뭐, 말할 가치도 없네요. 음, 어, 음, 아이.
어우, 버튼 못 찾는 냄새.
<laughs> 근데 이게 다, 다 눌러주면 다른 사람이 가서 <laughs> 근처에 있다가 가.
음.
그런 게 어딨어. 자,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본, 어, 십오 곱하기 십오 버튼이라는 맵이고요. 음, 저 짧은 맵 속에서, 어, 버튼을 찾는 건데 매우 쉽습니다. 매우 쉽기 때문에, 어, 저희가 speedrun 해봤는데, 예, 일 등 B, 이 등 B, 삼 등 저 풀.
뭐?
이렇게 해서, 예, <laughs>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뵙죠.
잡초, 잡초.
그럼 이만 끝.
끝.
<laughs>